네, 여기 보시면 자, 보시죠. 여기가 귀샘. 풀이 너무 많아서 좀. 여기 고양산 아미산 붙어있어요, 산이. 자, 여기가 이제 풍암교 쪽으로 가는 길. 저기가 풍암교인 것 같아요. 여기가 풍암교예요. 그러네요. 풍암교라고 나와있네. 꽤 큰 하천입니다. 강이 있고, 여기 나오면은 왼쪽 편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풍암교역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장막골교 이쪽으로 해서 풍암교 지나자마자 영상대로 좌회전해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요, 여기 막다른 길이 있고요. 여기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등산로 들머리 초입이에요. 이쪽 왼쪽 편에는 강이 흐르고 있죠. 풍암교가 이 강을 다 관통해서 넘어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차를 이런 식으로 댈 수 있어요. 몇 대 차를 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차를 대고, 오늘도 다 피서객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하시고 그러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고양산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고양산과 아미산은 다 같이 걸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양산으로 올라가는 들머리가 되고요. 고양산 정상 방향으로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샘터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한 1km 정도인데 좀 가파른 고바위 경사길입니다. 그래서 등산하기에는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드디어 왔네요. 자, 여기가 천조단이라고, 여기서 옛날에 누가 계시를 받고 여기 천조단을 세워서 국태민안 기도를 했다는 그 천조단입니다. 저는 인사만 드리고 진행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 벤치가 나오면은 첫 번째 벤치, 거기서 갈림길에 정상하고 무궁화 나무 샘터로. 자, 여기 벤치가 나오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샘터 그 이정표 나오죠. 정상은 이쪽입니다. 아, 여기 또 올라오는 길이 또 있네요. 이렇게. 장막에서는 1.2km, 여기 장막 2.1km. 여기 급경사긴 한데 그러네요. 자, 그럼 이쪽으로 저는 갑니다.
맞습니다.
아휴.
여기입니다.
이런 동굴, 이런 식이에요. 여기 무궁화나무가 굉장히 오래된 무궁화나무라 그러죠. 여기 있다는 얘기고요. 무궁화가 저렇게 폈습니다. 벤치가 있고요. 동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탑이 있고요. 여기도 탑이 있고, 누가 저기 있다는 거고요. 자, 여기도 돌탑을 쌓아놨고요. 최대 무궁화래요. 혼자 하면 길 잃어버리기 쉽겠어. 아, 내려갈 때도 걱정이네. 자, 이렇게 있고요. 이제 동굴로 들어가자 하면, 자, 보시죠. 자, 이렇게, 야, 이렇게 앞에, 자, 산맥이 있고, 자, 입구가 있고요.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여기도 샘이 있습니다. 샘이 있는데, 어이구, 깜짝이야. 너무 오래됐고요. 여기 제단이 이렇게 있고요. 인위적으로 깎은 돌입니다. 맞습니다. 네, 인위적으로 깎은 돌이네요. 아, 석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굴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천장 이렇고요. 와, 자, 이쪽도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자, 귀에서 물이 나오고요. 물은 메인 물은 여기서 나옵니다. 저쪽에서 나오고요. 자, 이러한 기도터입니다. 여기가 귀샘 기도터라고, 자, 고양산 귀샘 약수터 귀샘 기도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저도 잠깐 인사드리고, 아우, 화장실 가고 싶고 뭐 그러네요. 자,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정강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있죠. 여기 돌탑이 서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이쪽에서 들어왔죠. 이렇게 들어와서 저 입구가 이쪽에 있고요. 자, 이 고양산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한번 보시죠. 이렇게 돼 있고, 상당히 뭐 크지 않은 터입니다. 풀이 너무 많아서 좀 그런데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동굴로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 모양으로 잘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동굴에서 이렇게 안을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네, 천장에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의 모양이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귀 모양을 잘 보시면요, 참 독특합니다. 그죠? 자, 지금까지 저는 강원도 홍천 고양산, 자, 석간수, 귀샘 석간수 동굴 기도터에서 무궁화 샘 기도터죠. 무당 천관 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